자꾸만 예고 없이 다가와
오늘 유산균 <laughs> 오십억 <laughs> 먹고 왔습니다.
혹시나 너도 나와
달달하고 사랑스러운 노래입니다.
조금만 표현해줄래?
한양 다이어리. 뭐 최왕, 세종대왕. 그날그날 기분 따라 달라. 끝나고 일단 밥을 먹고 다시 일을 하러 가지 않을까. 최근에 오랜만에 거의 한 달여 만에 멤버들을 만났던 게 좀 행복하지 않았나. 되게 즐겁게 웃었던 기억인 것 같아요. 네, 우리 또 팬분들, 우리 무무들 또 이렇게 제가 OST에 참여한다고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와, 드디어, 아, 너무 감격스럽다. 저 대신 감격스러워해주고 기뻐해주는 모습이 너무 저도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. 기다려주신 만큼 좋은 노래 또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저도 너무 기쁘고요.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우리 또 한양 다이어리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노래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좋아 네 마음이 작아도 좋아.